안녕하세요, 모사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카오 라이언 버스 한정판입니다. 카카오 라이언 버스는 작년에 카카오 피크닉 그리고 카카오 캠핑카 이후에 약 8개월 만에 새롭게 선보이는 옥스포드와의 콜라보 제품입니다. 작년에 피크닉과 캠핑카 같은 경우는 각각 3,000개씩 한정으로 오프라인에서 판매가 되었는데요. 라이언 버스 같은 경우는 올해 8월 3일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서 판매가 진행되었고 1인당 2개로 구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5,500개가 한정판으로 판매가 되었다라고 하고는 있으나 공식적으로는 몇 개 정도가 판매가 될 거라고 혹은 판매를 할 거라고 발표된 것은 없습니다. 특히 8월 3일 날 이 라이언 버스를 구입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온라인 샵에 접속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 샵이 터지는 상황이 발생이 됐죠. 그래서 저는 카카오 오프라인 스토어에 아침 10시에 열리자마자 방문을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가격은 39,000원으로 작년에 출시됐던 제품들에 비해서 약 1,000원 정도 상승한 가격이고요. 제품 피스는 309피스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피규어는 여기 사진 이미지에서 보시다시피 튜브 그리고 어피치 ryan 3개의 피규어와 1개의 라이언 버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 뒷면을 보시면 카카오톡 정품을 인정하는 홀로그램이 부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는 주의사항들이 붙어 있고 아래쪽은 실로 이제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소개를 드리기에 앞서서 일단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굉장히 포장이 단단하게 되어 있어서 잘 열리지가 않습니다. 네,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게 되면 되게 많은 분들이 탐내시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이 스티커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게 사실 좀 말이 많았는데요. 이게 보시면 이 라이언 버스를 대표하는 이 앞에 부분이 스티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안타깝게도 블럭 형태가 아닌 이 스티커 형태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블럭만 있으면 누구든지 이 블럭만 구해서 조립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피규어들, 그래서 피규어가 이제 머리만 이렇게 대롱대롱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블럭을 꺼내보면 네, 이렇게 빈 박스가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라이언 버스 조립 설명서와 다양한 조립을 위한 블럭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는 조립하는 영상과 간단한 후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월 핫했던 라이언 버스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언 버스는 되게 라이언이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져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구하기 힘들어 하셨는데요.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한정판으로 판매가 돼서 저 역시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힘들게 제품을 구해왔습니다. 일단 블럭이 300피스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봉투별로 블럭이 딱히 의미 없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일단 블럭을 다 모두 뜯은 후에 그냥 조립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모든 블럭을 한 블럭 통에 담았습니다. 네, 일단 먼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피규어부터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의 블럭 피규어가 있고요. 각각에 맞는 얼굴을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언은 차장이기 때문에 보이시나요? 차장 라이언이죠. 아이고, 서 있지는 못하네요. 그리고 어피치도 조립을 했고요. 튜브도 조립을 완성했습니다. 생각보다 이 피규어의 질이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이게 지금 되게 인쇄 형태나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일단 피규어를 두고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아무거나 골라서 붙이면 자기가 원하는 라이언 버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불그스레한 볼이 상기된 라이언 버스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앞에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는 최대한 평평하게 잘 맞춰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포인트, 귀는 스티커를 요 위치에 맞춰서 화면 앞유리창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잘 붙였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리고 남은 거는 이제 여기 보이시면 아까 맨 처음에 조립했던 피규어 세 가지가 남아 있는데요. 이 피규어들은 다들 각자의 역할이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처음 이런 식으로 각자 쓸 수 있는, 손에 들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피치는 이렇게 카메라를 든 형태로 꾸밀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라이언 버스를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라이언 버스 완성된 이후에 이 피규어들의 퀄리티는 굉장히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완성이 되어 있고요. 실제로 라이언 버스 같은 경우도 귀여운 형태로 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귀까지 달려서 귀까지 움직여지죠. 그리고 얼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원하는 이미지를 이용을 하면 멋있게 원하는 스티커를 붙이면 멋있는 얼굴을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박스에 그려진 이미지와 저는 다른 라이언 버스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으로 라이언 버스 조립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라이언 버스 조립을 해본 결과 레고가 아닌 옥스포드이기 때문에 약간의 조립에 따른 불편함이 발생은 했지만 그래도 나름 39,000원이라는 가격에는 만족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퀄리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하지 못하신 분들은 빨리 가격이 오르시기 전에 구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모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